아니, 스피드 싫어. 토스트 싫어. 형아! 왜? 형아! 왜? 형아!
시끄러웠어. 노래 부르면서 왔어.
아, 그랬구나.
들어가자. 어? 옆으로, 옆으로 밀어.
김유준.
그렇지. 가자, 가자. 준호 들어가자.
넓은 데 앉읍시다.
가자, 가자.
엄마, 엄마, 아니 아빠.
둘이서 잘 놀았다 그래도.
감자전.
아니, 나 유준이 누나 그거 줘.
이거 뜨거울 때 얘들아 먹어야 돼.
봐봐.
그래, 있으니까 조금 우리 조용하자.
뭐 할래?
오늘 먹어봐봐.
이거 할래? 이거 할래?
가위바위보.
은희야 먹어봐봐.
먹기 전에 지금 하나 시킬까 그냥?
시준이 보자.
은희야 맛이 어때?
어떤 거?
유준아, 유준아.
얘들아, 빨리 먹어.
해장이 하나 먼저 먹어.
유준아.
빨리 먹어.
형은 엄청 잘 먹어.
아, 김치가 없는 김치전
맛있어?
김치, 김치.
느낌이다.
맛있겠다.
조금 더 길어.
근데 내가 아, 유나 웬일이고.
야, 이런 날이 왔네. 어, 유나 이런 날이 왔어. 고!
시준아! 안녕.
오늘 대단한데? 넘어지기 연습. 그렇지. 그렇지. 브레이크. 잘했어. 멋져, 멋져. 아빠 봐. 아빠 보면 괜찮아. 아빠를 보면. 에이, 자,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자, 좀 앞에 좀 더 모으고. 앞에 좀 더 모으고. 됐어. 혼자 멈췄어. 아빠한테 와봐. 다리 모으고, 다리 모으고, 뒤에 모으고. 좀 더 모아, 좀 더 모아. 그냥. 에이자. 에이자, 에이자. 더 세게, 더 세게. 어, 괜찮아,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빠 갈게. 에이자, 에이자.
은희 잘하고 있어. 와, 너무 잘한다. 시준아, 재밌지? 여기 보세요, 시준. 안녕. 은희 여기 봐. 안녕.
이때 맞춰서 한번 타봐.
우와.
뒤로 빼고 살짝 한짝.
파이팅!
잘 탔어, 잘 탔어. 너무 잘 탔어. 또 타러 간대.
여기 또 탈 거야.
우와, 수진이도 잘 탔다. 봤어요? 타고 오는 거?
아, 못 봤어요.
아니.
잘하고 있어, 은희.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A자, A자. A자. A자, A자. A자, A자. A자 더 세게, 더 세게. A자 더 세게. A자 더 세게. A자 더 세게, 은희야. 은희 A자, A자. A자, A, 서, 멈춰, 멈춰. 더 세게, 더 세게. 더 멈춰. 더 멈춰, 더 멈춰. 더 A, 더 A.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렇지. 좋은 자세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와, 성공. A자, A자 하고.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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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언니 잘하네, 이제 A자. 자, 가보자.
엄마 돈에 같이. 따라따라따.
커튼 열어봐, 얘들아, 커튼.
자, 키꼬꼬.
커튼 열어봐. 준우야, 커튼 좀 열어봐.
와, 넓네.
준우야, 커튼 쳐봐.
와.
네, 괜찮네. 어, 좋다.
우와.
대박.
응? 하지 마.
뭔데? 아, 맵부심.
내 품.
형아 맵부심 있잖아.
내 불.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파. 아, 시준이 미역 치울까? 어?
김치.
이거 미역이야, 미역.
엄마 나 봐봐. 지금 엄마 모습이 지금.
젓가락으로
나 여기 밖에 또 올게.
얘들아, 여기 봐. 안녕. 저 준우 같은데.
준호야!
준우야!
네, 저기, 손잡을 이거 만져서 이렇게.
아.
어디 있어, 이거?
저기 오빠 있어. 오빠 안녕 인사해. 저기 위에, 머리 위에. <laughs> 그거 준우 아니야? 준우 아닌가? 시준 오빠! 시준아! 에이! 에이! 오빠도 엄청 빠르다, 그치?
오빠 잠깐만 찾았어.
이쪽 다리를 먼저 살짝 들어봐봐. 그렇지, 맞아. 잘했어. 이제 딱 하고. 그렇지. 자, A자, A자! A자, A자, A자. 잘했어, 잘했어. 우와! 잘했다, 의미.
와.
힘들어요, 이제.
Hi.
안녕하십니까.
재밌어?
네.
항상 놀러오면 많이 무서워, 준우야?
아, 싫어요.
그래.
아이고.
<laughs> 잘하고 있어. 출발. 아, 준우랑. 맞나?
유준아! 준우야! 잘 타네. 어.
유준아, S자 연습해봐.
S자 좀 더 해. 어, 앞, 준아 보셨네.
어, 봤어.
어. 잘했어. 안녕. 아, 기다리고 있어.
준우니. 준비. 앞으로 숙이고 고개 들고. 그렇지. 내려와봐. 우와. 에잉 에이 하다가 에잉 됐네. 저기 오빠 있다. 저기.
유전이 오빠. 왔어.
왔던 하면 안 돼. 그건 나쁜 말이야. 준우 오빠랑 온다. S S S자로. 맞아, 맞아. 그거야. 바로 그거야. 바로 그겁니다. 그렇지. 잘한다. 우와.
이때보다 더
아, 그렇지. 그렇게 넘어지는 거야. 좀 더 앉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까치까치 얼마나 어렵게도.
A자, A자. 까치까치 보고 빨리 앉아.
어?
A자 해야지, A자. 아휴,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라. 와. 준호 아빠다. 앞으로 가보자.
알자.
A자.
그렇지.
그렇지. A 모자 하고 A. 앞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빠도 저만큼.
벌려, 벌려.
야! 느린 눈에 딸처럼.
자세. A, A 자세. A 자세. 그렇지. A자 하고. A자 하고. 은희야, A, A. <laughs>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오, 좌우로 왔다 갔다 해요. 이야, 우리 내년에 오면 이제 아빠들만큼 타겠다.
잘했어, 잘했어.
최고, 최고, 멋져.
그는 어디 있어?
계속 노래 부르고.
아, 아, 재밌게 탔구나, 너.
아.
엄마, 얘 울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엄마 사랑해. 사랑해. 안녕. 엄마 조심히 가.
아, 내일 저녁에 만나자. 아, 운전 조심하고 와.
내일 저녁에 만나자. 사랑해. 맞아.
이제 앞으로 나가버렸어.
안녕하세요. 색다른 발판까지 이동해주세요.
마지막 날. 너무 추워요. 진짜 춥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아무도 없다, 아무도.
좀 더, 좀 더, 좀 더. 하나, 둘, 셋, 출발. 얘들아, 화이팅! 즐겁게 타. 얘들아, 빨리 타. 잘 탔어? 잘 탔어? 둘이서도 잘 탔네? 출발! 유준아, 좀 천천히. 유준아, 좀 천천히. 이 시즌이다. A자 브레이크! 리야, 토마토에 아무도 없어.